안녕하세요, 까누입니다. 네, 지금 오늘은 브롤스타즈에 들어왔는데요. 네, 지금 들어왔죠? 네, 오늘은 어떤 brawler를 할까요? 오늘은 샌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레온을 골라버렸, 레온을,
Calm down, everyone.
네, 무료가 있네요. 보상들 받고요. 오늘 샌디로 showdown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o tired.
지금 샌디가 렙이 아주 낮거든요. 그래서 오늘 전설 플레이는 샌디입니다. 와, 진짜 부럽다. 이브가 강을 건너낼 수 있어갖고, 이 상자 먹어줍니다. 오, 이게, 우와, 오, 완전 아슬아슬하게 이겼는데요. 아, 오, 뭐야, 뭐야, 뭐야. 이번에도 이름 아슬아슬을 했다라고 지어야 되나? 제발. 까비. 네, 오늘은 한 번 더 할게요. 네, 지금 녹아웃을 플레이하는데요. 샌디로 녹아웃 안 좋죠? 그러니까 샌디로 하려고요.
Calm down, everyone.
네, 지금 녹아웃을 플레이했는데요. 저기 틱이 있죠? 틱은 가까이 원거리에서 좋습니다. 좋습니다. 하지만 에드거도 있네. 제 공차기 전에 빨리 죽여야 돼. 아, 아프다. 아, 뭐야. 체력 좀 회복해줘요.
어! 와, 궁 나한테 안 맞아서 정말 다행이다. 나만 안 죽으면 돼. 어, 뭐야, 뭐야.
Sleep for chance to dream.
제발. 죽지 마라. 제발. 이거 하드 캐리라도 해도. 아, 아니, 아니, 그렇게 하면 당연히 죽지. 네, 다음 번째. 여기서 샌디가 상당히 안 좋습니다. 틱 조금 거슬리죠? 아, 신세상이 조금, 바이런 조금 거슬린다.
Relax.
이제 궁 있어갖고 가까이 보다가는 시작할 수도 있어요.
Whatever. Relax.
이제 바이런 먼저 해치워야 되는데. 틱이나 바이런. 아, 둘밖에 없으니까 무조건 둘이 한 명은, 아, 먼저 바이런이 나을 것 같은데요. 틱은 가까이서 공격하면 그냥 끝나는 거고, 바이런은 원거리니까 바이런 먼저 해치우는 게 원래 맞거든요. 아, 좀.
Whatever.
아, 안 돼.
Nighty night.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오늘은 이렇게 마지막은 깔끔하게 졌습니다. 보너스! 오, 뭐야, 뭐야. 오, 1등 했다. 나이스. 끝.